자, 그림과 같이 얘들아, 가로의 길이가 팔, 십이짜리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위에 비씨의 중점이 M이고, 그 다음에 너희가 대각선의 어디 P에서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에이엠의 수선, 그 다음에 뭐 수선, 수선 세 개를 좀 내렸는데 지금 얘들아 피큐랑 피에스 길이가 얘들아 똑같다. 뭐 요렇게 나와 있어서 피알 길이를 구해서 일곱 배를 해라 이런 문제인데, 얘들아 이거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나타낼 생각 정도는 하겠지. 엑스와이 평면에다가. 그럼 되게 간단해지는 게 얘들아 이 문제가 확대해서 여기를 얘들아 X축 잡아버리고 여기 요만큼을 얘들아 Y축 잡아버리게 되면, 자, 좌표들 한번 좀 써보자 얘들아. M 점은 팔 육일 거고 C 점이 얘들아 팔 십이니까 얘들아 너희가 이제 요 직선이 파란색 요 직선이 내가 빨간색으로 한번 그어줄게. 요만큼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뭐가 되는 거냐, y는 이분의 삼 엑스가 된단 말이야. 그러므로 P의 좌표를 내가 얘들아 뭐 A라고 놓으면 Y 좌표는 이분의 삼의 A 이렇게 좀 잡아줄 수가 있어. 그러면 니네 이만큼 길이는 이만큼 길이는 십이에서 이분의 삼 에이를 뺀 거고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 다음에 너희가 A부터 M까지의 직선을 그려주게 되면 요만큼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사분의 삼 엑스가 되니까 y는 사분의 삼 엑스니까 삼 엑스 빼기 사와이는 영이라는 직선과 저 a, 이분의 삼 에이까지 거리가 어떤 거야? 아까 전에 십이 빼기 이분의 삼 에이랑 어떻다? 같다라고 풀어버리면 그만인 거 맞니? A 값 나오면 얘들아 팔 빼기 A가 피알 길이잖아. 팔 빼기 A가. 그리고 그냥 계산해 보게 되면 너희가 이제 이건 오분의 어, A 넣어주면 삼 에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사를 곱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? 마이너스 육 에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지. 근데 A는 양수고 절대값 씌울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오분의 삼 에이가 얘가 얘들아 오분의 삼의 A랑 똑같으니까 십분의 육 에이, 그 다음에 얘들아 거기다가 십분의 십오 에이인가? 요게 얘들아 이제 십이니까 이게 백이십 나오는 거니까 이십일 분의 얘들아 요렇게 돼서 칠분의 사십이 지금 A 값 되는 거잖아. 칠분의 사십. 그럼 이만큼 길이는 팔에서 뭘 빼는 거야? 칠분의 사십을 뺀 게 L이지. 근데 칠 엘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몇만 곱해주면 돼? 칠만 곱해주면 뭐 쉽게 답 나오겠지. 괜찮겠니?